제가 오늘은
안녕하세요. 협지와 지호입니다. 오늘은 땅을 파봐서 애벌레를 잡을 건데요.
애벌레를 찾아.
그럼 이제 찾볼까요?
저희는 네 마리는 좀 잡긴 했는데 약간 좀 다섯 마리는 좀 잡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네.
자, 이제 파볼게요.
네.
아, 근데 뿌리가 너무 많아서 이게
안 되네요.
뿌리가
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많이 팠답니다.
뿌리가 엉터리처럼 돼 있어서
뭐, 잘 보이나? 안 보이나? 그러면 보이나요, 잘?
뿌리가 좀 엉터리로 돼 있어서 팔 수가 없어요, 이게.
여기 보이나요?
5월 20일 날.
지금 보이나?
그린.
와, 형 70, 형 78이에요?
이 정도? 그렇게 깊긴 못 팠는데 많이
형 근데 김범성
맞아요. 근데
팠어요.
범식 후배.
조금 팔 수는 있어요.
범식?
후배. 우리 그때
많이 팠는데요.
어? 저건 아닌가요?
우리 또 다른 후배 내가지고 만난
네.
그럼 이제 해볼까요?
아니네요.
여기는 거의 근데 166이면 제가
해봅시다.
고고!
걔는
근데 제 입장에서는 저는 103,
허, 둘,
체육교사인데 안 쳐.
저는 양파를 까고 까고 까고
아, 이게 잘 안
둘.
또 까도 안 하면은 볼을 미친 듯이 <laughs> 할 텐데 그래도 116이네요.
파져서 여기 저희가 캠핑을 왔는데, 아, 이게
여기 애벌레를 많이
이거 저거
네.
잡아놨어요.
형 이거 저거 이거 비전이라 그러나?
맞아요. 근데 저희가 네 마리 좀
뭐야 이거?
근데
잡긴 했어요.
네, 맞죠.
우리가 오늘
근데 얘네들도
이제 좀 잘 못 잡고 있어요.
로브전. 어?
캠핑 왔는데 태풍이 와서
내 별명.
약간
걱정이 됐지요.
로리 맥길로이라고 그 프로 있어.
애벌레들이 달팽이들이랑 같이 있을 것 같아요.
엄청 잘 치는.
근데 안 나오네요.
그러게요.
근데 애벌레
어이가 아닌가요?
어, 로리 맥길로이.
아, 없네요.
이건 뭘까?
어, 그래서 내가 그냥 로리 거든.
다른 데 없나요?
로리.
네, 없어요, 다른데.
응.
아, 그래.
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다 지푸라기를 넣을
왜?
쏘리
겁니다.
아, 왜? 안 하는데.
쏘리 쏘리 쳐대.
여기 놀이터잖아. 애벌레 찾으면서 저희 놀이터를 만들 거였습니다.
애벌레 놀이터요?
애벌레가 놀 수 있는 놀이터요.
아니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그냥 푹신푹신.
아니에요. 그렇게 폭신폭신하게 하려고 한 거예요.
아니, 형, 우리 그러다 못 파.
얘네들
할 수 있어.
팔 수 있을 정도는 좀
해봤어요?
뭐?
넣어주세요.
이 정도. 이 정도.
아, 똥볼?
봐봐요. 봐봐요. 지푸라기 있는 데가 여기, 이렇게.
근데
여기에요, 여기.
여기, 여기, 어디야?
근데 형이 근데
잠깐.
근데
엉덩이가 지금 따뜻해요?
이렇게.
애벌레가 좀 없어요.
따뜻해요?
뭘 올려놓을까?
네 마리밖에 없어서 힘드네요.
다른 데는 좀 있을까요?
오늘 정신적 없네.
보울이나 좀.
이렇게
지호는 제 동생입니다.
잠깐만.
지호야.
어, 찾았다.
너 어디? 나 너가 들어서 보여줘.
애벌레가 3, 아, 핸드폰.
들어서 보여줘.
뭐 거기?
아, 여기 있어.
봐봐요.
애벌레가 저가
봐봐요.
산 애벌레 통인데 이 애벌레예요, 이게.
봐봐요. 네 마리 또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없어요, 없어요.
없을 것 같아요.
이게 없어서 괴롭히면 안 될 것 같아요.
한 마리만 좀.
어차피 이게 밑에 있는 저거만 아니면 되지.
보여줬으니까 이제
네, 세 마리는, 세 마리인데, 네 마리 잡았는데, 한 마리는 좀 벌려서 없앴고, 세 마리가 여기 안에 있습니다.
아니, 네 마리.
한 마리는 버렸잖아요.
아니야, 네 마리잖아.
한 마리 버렸잖아요.
아니야. 안 보여.
한 마리 여기다 놨잖아.
아, 그럼 다섯 마리 되려고 했는데 네 마리야.
그럼 세 마리예요, 세 마리.
아니야.
세 마리예요. 세 마리야.
아니에요. 아니요.
엄마 세 마리지, 저 안에 있는 거.
검정 색깔 한 마리는 풀어줬잖아, 너희가.
아니, 그게 아니야. 네 마리 있고 다섯 마리 팔라고 했는데 이렇게 보내주는 건데?
아니야.
아닌데?
네 마리 잡아서 그 중에 한 마리는 검정색이라 풀어줬어.
아닌데? 아니에요.
지금 정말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
다섯 마리 잡았던 것 같아?
아니, 네 마리.
처음에 한 마리 있고 방금 두 마리 잡았어.
그럼 세 마리, 네 마리, 한 마리 보내지.
그러면 세 마리지.
어, 네 마리.
세 마리.
아니, 아닌데?
얘 여기 있잖아. 여기 세 마리. 아까 봐봐.
아니야.
뭘 처음에 여기서.
아니야. 네 마리야.
잠깐 NG 그것 좀 줘봐. 비 안 맞게 해줄 수 있어?
그럼 안녕.